손헌수의 신혼여행에 박수홍이 따라가게 된 충격적인 이유. 개그맨 손헌수는 일곱 살 연하의 관광공사에 재직 중인 일반인 아내와 웨딩마치를 올렸는데 이날 결혼식에는 이홍렬이 주례를 맡았고 손헌수는 직계 선배님인 이홍렬이 결혼관을 명확하게 심어주었다며 이홍렬은 우리같이 특별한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 가장 특별한 여성은 가장 평범한 여성이고 평범하면서도 너한테 특별한 여성을 만나라 조언했다고 한다. 또한 손헌수는 진성 선배님도 결혼에 지분이 좀 있다며 아내에게 고백을 받았을 당시 일이 잘 안 풀린 때라 다른데 신경 쓸 겨를이 없어 고백을 거절하고 진성에게 사진을 보여줬더니 야, 너 이분 놓치면 바보 천치다 라는 말을 듣게 되었고 박수홍도 헤어지더라도 만나는 보라고 했던 것이 결혼까지 가게 되었다고 설명했다. 손헌수는 가정사로 어려움을 겪던 박수홍의 곁을 꾸준히 지키며 그를 응원했고 박수홍은 결혼식에서 축사를 맡아 고마운 마음에 눈물을 흘렸으며 손헌수 부부는 신혼여행에서 박수홍 부부와 합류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알려졌다.